입금해주고 돈 세탁한다고 별풍으로 주고 비엔한테 입금 받았다 얘.
하지 마.
미안.
어?
미안하다고.
우와, 너 고차 탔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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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잘 가라.
잘 가라.
고차 남아, 고차 남아있을 텐데.
잘 가라.
잘 가라.
응, 안 죽어?
박민규 방송 보면 맨날 이 시간대 들어왔어. 방송 뒤져 있던데. 이 시간이랑 가게 마감할 때 여덟 시 반, 아홉 시.
엄마
어, 놀래라, 씨발.
타러 갔다가 죽은 기억이 존나 많아가지고.
하이. 겜지 잡으러 갈까?
어, 가자.
근데 얘를 왜 잡은 거야?
몰라.
빠진 거 같은데?
얘 차 없는데?
설마, 설마, 설마 이 새끼 지 머리 때렸다고 지금.
어, 당연하지.
그런 거 같은데? 닌 죽었다.
빠졌나봐. 아, 얘가 삼십 간다. 야, 저거 있어봤자 한 명이야.
완전히
말아봤자 두 명이고. 박자 삼십. 좀 전에 그 드라고가 삼십 갔어.
일단 밖에 있었다.
아, 들어갔다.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괜찮아.
똑같게.
나 놀러가고 있다, 그만.
잘 가라.
아싸.
잘 가라.
너무 뻔해, 위치가.
돌아가.
희한하네.
내 앞에 고래 사람 있다. 일 번에. 일 번 알파땅 싸우면 되겠다. 일 번 에포트로 있다 지금.
아.
홍보 일 번에 바로 나갔다.
어시 존나 맛있다. 어시 존나 맛있다. 아, 돌린다.
어디 기절이야?
앞에 골기절이야.
교도에서 살려놔. 또 간다?
차 타고 온 거 기절.
뭐야.
뛰어온다. 김치 그 주유소에서.
연막 안에 있다. 다시. 담벼락.
와, 드라고 진짜 개사기다.
나도 좀 때리고 싶다. 어이. 아, 보인다.
아, 내 머리. 아.
어이.
아, 씨발, 존나 잘 쏘는데?
정확히 삼, 정확히 삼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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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씨발. 와, 오늘 뒤통수가 왜 이렇게 차 타고 가면 뒤통수가 갈리지?
삼 번에 아직 있다? 지금 올라간다. 지금 핑까지.
아이씨, 무슨 머리야. 머리 봐줘요. 오지 말고.
어, 어, 그래.
못 가겠다.
내가 폰 맞았는데, 그거?
왜 기절이야?
얘 일 번 했던 애랑 팀인가 본데? 그러면?
와, 근데 이 사람 예민하고 한 발을 안 놓치네.
어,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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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폭폭폭폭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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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, 뒤에. 어디야? 완전 아웃서클 쪽에 한 핑 나무.
여기 뒤에 왔다?
삼 번 쪽 나무에 있어.
사다.
어우 뭐야. 폭 들고 오셨네.
여기 핑 뛴다. 오른쪽. 오금목으로 쳐나왔네.
걔 못 잡았지? 아까 그 뿌락지.
어.
어둥이라 사모님, 전방에 힘찬 함성 한탄창 이백 개.
단차로 해가지고 천천히 밀어야겠는데?
여기도 있긴 해.
일 번 쪽으로 가야 되겠는데 우리? 이 번 잡았지?
이거 잡았어, 그냥.
내 앞에 있다.
바로 앞에 있다.
내 앞에 있다. 찌푸디 찌푸디.
어?
연막 가는 찌푸디. 이 대 이 대 이인 거 같은데 대현아?
어?
이 대 이 대 이인 거 같은데?
위에 하나 아니야?
이거 그냥 하나만 보이긴 해.
어 그럼 쟤 제낄래? 태워줄까? 아 내가 저거 혼자 제낄게. 너 봐줘봐.
음악간 한 대? 핑바지? 아, 아예 끝까지 돌았네? 내 시차 왔다? 나 투적 다 버렸다.
다른 팀인 거 같은데 이거 근데? 얘가 너
나 이제 때 이게 집팀이야, 집팀.
이 대 이 대 일인가 보다.
언제 돌았냐?
삼 대 일 아니야? 이 대 일, 이 대 일이야?
저 아래쪽에 다른 거 쏘긴 했어, 네 아래쪽.
그니까 지금 계속 다른 거 쏘고 있는 것 같아.
아. 날라간 거.
어둠이라 사모님 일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.
와, 저게 안 죽어?
아, 맥으로 그냥 밀어버리던가. 얼마나 이거?
오이.
야, 야, 야,
오이.
나이스.
아이씨, 점프 눌린 거 실화야?
<clears throat>
<laughs> 점프하는 거.
걔도 같이 하던데?
어, 같이 눌렀어. 어.